잠깐만 의사, 의사진행 발언.
저자라뇨! 저자를 임마! 이 자식!
자, 의사
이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자, 지금 국회 과방위 국정감사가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정말 난리가 났어요. 실제 욕설이 등장하고 국회의원이 증인에게 욕을 하고 증인은 그걸 듣고 폭발하고 정말 이렇게 큰 소동이 일어난 건 처음 봅니다. 이번 국회에서 말이죠. 사건의 시작은 이래요. 정확한 정보인지는 아직까지 모르지만 민주당 위원들의 말에 따르면 국감 정회 시간, 즉 쉬는 시간이죠. 김태규 증인이 혼잣말로 사람 죽이네 죽여 열여덟이라는 욕설을 하는 것을 들었다며 그걸 굳이 국정감사 재시작과 동시에 끌고 들어와 사과를 하라고 난리를 칩니다. 만약에 했더라도 정회 시간이었고 그간의 민주당의 행태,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다룰 예정이지만 최민희의 아주 지금 미친 듯한 편파 진행, 사람을 정말 미쳐버리게 하는 행태, 요런 걸 보고서도 욕이 안 나오면 사람이 아니죠. 그런 짓들을 해놓고 정회 시간인데 쉬는 시간인데 그 혼잣말 한 거 갖다가 국감이 다시 시작되자마자 그걸 공론화시켜 저 사람이 욕했다, 사과 받아야겠다 라면서 물고 늘어지고 있는 민주당 위원들이거든요. 민주당 노정면이가 먼저 시작을 한 겁니다. 이걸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아도 될 걸 굳이 걸고 넘어져서 욕먹게 하려고 끌고 들어온 건데, 이 와중에 민주당 김우영 아시죠? 임마 이거 은평구청장 하다가 지금 초선하는 국회의원. 임마가 갑자기 대뜸 소리를 지르며 김태규 증인에게 진짜로 욕설을, 정회 시간이 아닌 국감이 시작된 상황에서 국민들 다 보고 있는데 임마 이 새끼라는 욕설들을 쏟아내버리고 맙니다. 쉬는 정회 시간에 하는 말이면 몰라도 국감이 시작된 그 시간에 이런 말을 내뱉었던 것인데요. 급기야 김태규 증인은 정말로 대폭발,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소리를 지르고 지금 난리도 아니던데, 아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국회의 모습을 봐야만 한다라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최민희라는 저 정신 나간 사람을 위원장 자리에 앉혀놔 갈등이 심화되고 결국 이것 때문에 욕설이 난무하는 국감이 된 이 상황. 최민희는 그 와중에 정회 시간에 김태규가 이야기한 사람 다 죽이네 죽여 이 말에 딴지를 걸고 대체 뭘 죽이고 뭐가 문제냐며 더 뭐라고 하던데, 방통위원장 이틀 만에 탄핵시키고 온갖 업무 정지시켜놓고 온갖 편파 진행에 여당 의원들 질의 시간에 계속 끼어들고 증인들은 입 막아버리고, 이게 죽이는 거지 뭐야. 소수의 의견, 억울한 증인들의 답변 하나도 안 듣고 지들 마음대로 진행하면 땅땅 치면 그게 다 죽이는 거지 뭐냐고. 자, 오늘은 정말 대폭발을 해버리고만 최민희 하나 때문에 난장판이 된 과방위 영상 같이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지금 다시 한번 김태규 증인 말씀해 보시죠. eighteen 다 죽이네 죽여.
제가 욕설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보세요. 잠깐만요.
물론, 물론 그 표현은 아니 말씀을 하, 드려야죠.
스톱. 중지하세요. 중지하세요. 아니 잠깐 잠깐만 중지하세요.
예.
확인하고 넘어가려고. eighteen이라는 말을 안 하셨다는데 저 넣어드리세요.
저는 그 뒤에 표현은 한 것은 맞습니다. 한 것은 맞지만 그 앞부분은 저는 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한탄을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 누군가 특정해서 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회 중에서 제가 회의 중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요.
노종면 의원님 너들이라.
에, 가능성이 전혀 없고요. 어, 바로 국회 모욕죄로 고발 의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근데 아니 가만히 계세요.
정회 중이기 때문에
계세요 좀.
가만히 계시라고요. 지금 이럴 때는 보통은 형식적으로라도 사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정무직 공무원들은 도무지, 그래서 지금 해보세요. 마이크 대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방금 드린 말씀 취지입니다.
마이크 대고 욕해 보시라고요.
제가 욕한 적 없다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들었다고요?
사람이 뭡니까 그러면?
제가 뒤에 한 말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법꾸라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법을 이용해서 말 기억이 안 난다고.
오히려 그게 모욕적인 표현 아닌가요? 그게 오히려 더 공격적인 표현 아니신가요?
그러니까 예, 파우치 사장이 되다 보니 저렇게 해서 눈에 들라고 하는 모양인데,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간사님.
그래서 이렇게 욕하고 이런 거 다 허용하자는 겁니까?
저건 언론이 주셔야죠.
지금 그 얘기를 왜 해요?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다 죽여요? 뭘 죽였습니까? 뭘 죽였냐고요?
아니, 김태규 대행의 지금 욕설을 두둔하는 겁니까? 왜 그 얘기하고 있는데 딴 얘기를 하세요? 정회 때 욕했다고 잘했다잖아요.
아니 두둔할 걸 두둔해야지.
지금.
그냥 이런 건 잘못한 건 잘못한 겁니다. 그냥.
잘못한 거야. 두둔할 걸 두둔하셔야죠. 욕을 했잖아, 국회 상임위장에서 정회라도.
아니 여야 포함해서 욕한 거예요 지금.
누가 누굴 죽입니까?
죽인 거 없어요.
말씀, 말씀해 보세요.
아 그래서
누가 누굴 죽입니까?
야당에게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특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말은 한 거예요.
안 했, 안 했다고 하시죠.
<laughs>
말했잖아요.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한 겁니까?
들었어요.
욕을 안 했지만 말했잖아요.
정동원 의원이 거짓말했다고 거짓말하고.
별걸 다 옹호하네요, 진짜.
아니라니까?
두둔할 걸 두둔하세요.
다수가 들었다고. 여기 다수가 있었어요. 다수가.
두둔할 걸 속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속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국정감사 기간 안에 있는 거예요.
국정감사 기간에 피감기관 직무대행이
옆에 노종면 의원이 들은 거잖아요.
비약이라니요. 욕을 했는데 비약이라니요.
별걸 다 옹호합니다. 별걸 다 옹호해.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욕을 했는데 비약이라니요, 간사님.
노종면 의원이 욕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과시켜야 됩니다.
노종면 의원이 들었잖아요.
김태규 좀 사과 좀 시켜줘.
사람이 아파서 넘어져 있는데 노종면 의원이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건 안 됩니다. 언론이 말이 됩니까?
했습니다.
거짓말이십니까 저희가?
그럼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의원님, 아 정말 부탁드립니다 진짜.
아니, 아니, 제안하지 마세요.
아니 노종면 의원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러면 들은 사람이 얘기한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슨 뭐 이게 숫자 많다고 옳고
숫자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지금, 지금 누가 옳고 그름을 말합니까?
국감 중에 정회 중이라 하더라도 증인이 나와서 타이밍 받고 있는 와중에 거기서 욕을 한다고 말이 됩니까 그게?
여러 명이 들었습니다. 여러 명이.
아니 그거는 여야를 떠나서 저 증인의 저 자세에 대해서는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저거.
무슨 진상조사를 해요? 들었는데.
그 문제는 별건이고, 그거는 별건이고, 요 문제와 관련해서 먼저 얘기를 나누자고.
발언권 정지입니다. 발언권 정지.
아니 여당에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김태규 증인의 정회 중에 욕설에 대해서 그건 다음에 얘기하자고요. 최수진 의원은.
아니 그러니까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거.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 이미 끝났습니다. 발언권 정지했습니다. 그리고 박민규 의원이 박민규 위원이 질의까지 마치셨습니다. 지금 쟁점은 김태규 증인의 욕설, 막말입니다. 예, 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신청을 안 하잖아요. 신청을 하세요. 신청을 안 하고 그냥 말했어요. 자, 이 분 드리세요.
지금 방문
네?
보좌진한테까지 왜 시비하세요, 간사님.
아니, 제가 저 잠깐만요.
지금 뒤에 있는 가, 저기 보좌진도 웃고 있는 거 우리 그렇게 얘기 안 해요.
저기 잠깐만요.
의원 간의 얘기로 가야지 번지지 마세요.
예, 예, 잠깐만 이 분 놔두시고요.
네.
보좌진까지 그러지 마십시오. 저쪽 보좌진이 저 째려보고 그런, 그랬는데 제가 전달했습니다.
네.
들키지 말고 째려보라고. 이게 마이크 잡고 할 얘기예요?
아, 보좌진 웃고 있어요, 한 분도 지금. 위원장 얘기하는데 웃고 있는 보좌진 있어요.
네, 근데 웃는 것까지, 저기 지금도 웃는데 웃는 것까지 어떡하겠습니까?
웃는데요, 뭐. 그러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박충권 의원은 가만히 계세요.
웃겨서 웃는데.
의사진행 발언권 없어요, 박충권 의원님. 제가 의사진행 발언권 저는 손 들고 했어요.
좀 가만히 계세요.
예.
네, 네, 네.
저 떠나서 증인이 국감 중에 정회를 했는데 한 직원이 쓰러져서 있는 와중에 거기다 대놓고 사람 딱 죽이네 뭐?
네, 네. 음.
아니 저자는 도대체
잠깐만, 의사, 의사진행 발언.
저자라뇨!
저자가 아니고 뭐야 임마!
저자를 임마!
임마 이 자식아!
이 자식!
자, 의사진행.
기본이 안 돼 있는 놈 이 자식이 말이야!
이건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무슨 소리야 이 새끼야!
의사진행 발언.
기본이 안 돼 있는 자가 공, 공직자야?
자, 네.
법관 출신 주제!
자, 잠깐만. 의사
주제가 아니고 뭐야 그게?
아니, 의사진행 발언 신청했어요, 제가. 의사진행 발언합니다.